몇 번 해볼까? 번호를 불러봅니다.
이거예요.
어?
이건 이거
아, 칠백칠십육 번 이거? 문제 해석만 해줄 테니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자, max가 나오면 작지 않은 수래. 그러면 크거나 같은 걸 의미하는 거지? 그 다음에 min이 나오면 크지 않은 수래. 그러면 작거나 같은 거야. 그러면 일단 두 군데 min도 있고 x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한 가지 해석을 하면 일단은 구분을 시켜야 되는데 x가 y 이상일 때, x가 y보다 작을 때. 자, 그러면 max가 있고 min이 있죠? 그러면 얘가 더 큰 거니까 max 쪽에는 x라는 문자를 집어넣고 min 쪽에는 y를 집어넣어야 되겠죠? 그러면 이거 대신에 x를 집어넣고 여기다가 y를 딱 집어넣고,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으라는 뜻이야.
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
얘가 더 크잖아, 그지? max는 큰 거를 가져오는 거잖아, 그지? 이 두 개의 문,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니까 이렇게 됐을 때 큰 문자를 뱉어내겠다는 뜻이야. 얘가 싹 사라지고 얘만 딱 튀어나오는 거고, 얘가 더 작은 거잖아, 그지? 자, 이 전체 요, 아니, 반대네. 미안하다. 요렇게 되는 관계니까 min이니까 얘가 더 작죠? 그러면 얘는 없어지면서 요거 대신에 y를 집어넣고 얘가 더 크죠? 그럼 얘가 사라지면서 요거 대신에 x가 남는 거, 요런 식으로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으라는 뜻입니다. 이해됩니까?
근데 저렇게 x가 크거나 같다고 했을 때 이렇게 되는
응. 아니, 어디다 눈을 붙여도 상관없어. 요때는 그러면 max는 y가 될 것이고 요때는 x가 요렇게 되겠죠?
저기에도 는 붙여도 되는 거예요?
어, 상관없어. 응. 근데 같을 수, 같은 문자가 안 나와. 안 나와. 신경 안 써도 되는데, 그러면 얘 일단 요걸로 해서 요 관계를 가지고 출발해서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가지고 엑스와이를 구했잖아, 그지? 그러면 요 부등호 방향에 맞는 엑스와이만 해가 되는 거야. 두 쌍이 나올 거 아니야. 일 차식, 이 차식이니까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야. 일단 얘를 집어넣고 얘를 집어넣었을 때 엑스와이가 두 쌍이 나올 건데 요 관계를 만족하는 엑스와이만 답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여기도도 하나, 여기서도 하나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밖에 안 튀어나오겠다는 뜻입니다. 이런 논리로 풀어나가라는 뜻입니다. 칠백칠십육 번은 일단 요런 대략적인 것만 적, 적어놓고. 프린트는 안 가졌어?
응.
받지 않았어? 저번에?
네.
그치?
안 가져왔어요.
아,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돼. 알았지? 어. 일단 요거는 이해됐지?
네.
어. 시스템에 있는 거야.
자, 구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다항식 있는 대로 고르시오. 루트 n 집어넣으면 영 되니?
네.
응, 되죠? 응. 이런 방정식을 무슨 방정식이라고 불렀니? 이 차, 사 차 짝수차만 있는 것을.
그렇죠?
그렇죠? 봅시다. 어, 응, 그냥. 왜? 아프고 잠 못 자고 이런 사람이 너무 많은데? 복이차 방정식의 특징이 무엇입니까? 알파가 근이면 마이너스 알파도 근이 되겠죠? 그렇죠? 부호 반대인 것도. 어? 루트 x 값이 루트 n이, n이 근이래. 그럼 마이너스 루트 n도 당연히 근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, 그치? 자, 일단 두 개는 찾았고 더 있을지 없을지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? 그러면 복이차 방정식이면 제가 x의 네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요 부분 한번 생각해볼까? 요 부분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입니다. 그래서 x제곱, x제곱 미지수가 있다고 인수분해가 항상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n 플러스 일, n, 아이고, n 이거 두 개 곱하면 요거 나오죠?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곱해서 더했을 때 일만 남아야 되니까 요렇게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네, 그치? 그러면 요 식은 어, 요 방정식에서 x가 플마 루트 n 나왔죠? 그러면 요 방정식에서는 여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마 루트 n 플러스 일에 i가 나오겠죠? 그래서 실근 두 개, 허근 두 개 이렇게 나오네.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두 개인 거 니은도 참이 되겠죠. 됐습니까? 아, 그 다음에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어, 는영이 되지 않도록 하는 모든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피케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그냥 k 집어넣은 거밖에 없잖아, 그치? 그냥 우리는 그냥 그러면 모든 정수 x에 대해서 F, 피엑스가 는영이 되지 않도록 하는 모든 n 값의 합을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치? 그죠? 그러면 는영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n에다가 어떤 거를, 아, 는영이 된, 되는 걸 찾아서 제외시키면 되잖아. 구에서 일부터 구까지 해서.
입력이 되는 것은 뭐죠? 그렇지. 디귿에서 n이 어, 어떤 제곱수 제곱수가 되면 x값이 정수가 튀어나와 버리잖아, 그지? 그러면 우리가 제외시켜야 될 것을 빼면 이, 삼, 사 빼고 오, 육, 칠, 팔, 일, 사, 구만 빼면 되겠네, 그지? 그래서 이거를 합하시오라고 했네, 그지? 그럼 일부터 구까지 합이 사십오죠? 사십오에서 일, 사, 구 빼면은 십사를 빼는 거죠? 그래서 삼십일. 얘도 참이 된다라고 얘기되겠네. 괜찮습니까? 그래서 디귿도 참, 기역, 니은, 디귿 다 참.